최근에 보도 많이 되는 건데 내란 특검, 김건희 특검, 이 채해병 특검 관련한 전담 재판부 설치법. 이게 이제 발의가 된 거잖아요.
네. 네네.
아직은 특위 차원의 추진일 뿐이고 당론은 아니다. 뭐 이렇게 민주당에서는 얘기를 하던데.
네, 그렇습니다. 예. 이게 스펙트럼이 넓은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당론을 갖다가 한쪽으로 이제 모아가겠습니다만 의원님들 그리고 저 이 여론사에서 때 다양한 의견들이 있는 거죠.
예. 예.
이거의 본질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게 국민이나 저희나 모두 동일합니다.
예. 음.
불안한 겁니다.
예.
그러니까 이게 내년 일월이면 윤석열이 구속기간 만료로 석방이 될 수 있는데 정말 석방되는 거 아니야?
왜요?
불안의 원초가 이 재판이 신속하고 공정하게 진행이 된다면 뭐 그런 불안을 조금 덜 할 수 있는데 지금 십팔 차례 공판이 열리는 동안에 좀 단 한 차례도 지금 저 진전을 못 하고 있는 거거든요.
예. 음. 예.
지귀연 저 판사의 지금 진행 속도를 보면 내란 재판이 잘못되는 거 아니냐, 여기에 대한 이제 증폭입니다.
음. 예. 아.
이걸 강력하게 우리가 저 방어해야 된다.
말씀이시군요. 예.
그런 게 이제 내란 전담부 이제 재판부를 만들자는 쪽이고요.
예. 예.
그렇지 않은 쪽에서도 이 재판에 대해서 대법원장이 신속하고 공정하게 처리해야겠다는 이 발언을 하셔야 된다. 이런 메시지를 내야 된다.
예.
대법원장이라는 자리가 그렇게 자주는 아니지만 정무적 판단을 해야 된다면 정무적 판단을 해서 이런 것은 메시지를 내야 되는데 전혀 안 내고 있었거든요.
음. 예.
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불안감이 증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어, 조간신문에도 당장 이제 아, 이 법이 이렇게 강한데 위헌 논란이 있다라는 기사들이 좀 나오거든요.
네.
어허.
의견들을 모으는 거죠. 이게 위헌 논란이 진짜 있을까?
예.
그러면 이제 그거에 대한 판단을 하지 않겠습니까?
예. 어.
근데 어, 이게 위헌 논란이 없다.
예.
그러면 뭐 돌파하는 거고요.
예. 예.
어, 위헌 논란이 이게 있을 것 같다. 그러면 그거는 빼는 거고, 뭐 조정이 가능하고 그런 거지만 기저에는 이 내란 전담 재판부 글쎄 이런 거 안 만들게 하려면 좀 잘해라.
음. 예. 아하. 예. 예. 아.
좀 국민 불안하게 하지 말아라.
예.
이게 전반에 깔려 있는 거죠.
아, 알겠습니다.